사 다시 육. 난청. 난청의 사례들은 경계선 지능이나 다른 발달 문제, 청지각 문제로 나를 찾아와 치료받고 청력까지 크게 개선되었던 사례 중의 일부이다. 난청 청력의 경우 십 데시벨의 변화도 의미가 큰데 상당한 변화가 나타났다. 사례 일. 김정미, 성인 직장인, 여자, 최고 칠십 데시벨까지 청력 개선, 청지각 개선 외 특성. 말소리 변별 곤란, 대화시 음변별 곤란, 장기 중이염 내력, 직업상 소음의 장기 노출, 베라르AIT 후 변화. 김정미는 소리를 듣고 이해하기가 심히 곤란하여 스스로 자신의 청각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끼고 여러 번 이비인후과 검사를 받았으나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었다. 왼쪽이 안 들린다고 말하였는데도 착각일 것이라며 정상 청각이라 하였다. 답답하여 인터넷 검색 중에 베라르에이아이티를 알게 되었고 밤새 확인하고 조사한 후에 치료사 중에서도 나를 찾아온 것이었다. 청각검사 결과 좌우 청각이 심한 불균형, 인접 주파수와의 심한 청력 역치 차이로 심각한 청각 왜곡이 발생하는 청각이었다. 특히 왼쪽 청각은 보청기 착용 수준이 난청이 심각했다. 왼쪽 청력이 우측에 비하여 심하게 떨어지면서 기복도 심하였으므로 좌우 소리의 강도 차이를 고려하여 치료를 진행하였다. 치료 진행 중에도 집중력, 소리 변별력이 개선되고 있었다. 치료 완료 후 청각검사 결과에서 최고 칠십 데시벨까지의 차도를 보이는 기적적인 청력 개선이 나타났다. 좌우 청각 균형도 거의 이루어졌다. 다른 어떤 치료와도 비교할 수 없고 다른 어떤 치료에서도 기대할 수 없는 극적인 치료 효과를 보였다. 김정미는 약 칠 개월 후에 더 완벽한 청각을 희망하면서 이 차 치료를 요청하였고 이 차 치료 후에는 더욱더 정상 청각으로 변화되었다. 일 차 치료 후 청각검사. 치료 후 이렇게도 좋아지는 것을 짐작할 것인데. 사례 이. 한수철, 십 세 남아, 최고 삼십오 데시벨 청력 개선, 청지각 개선, 특성, 만성 중이염, 왼쪽 귀청각장애, 난청, 산만함, 지능낮음, 학습부진, 왼쪽 귀의 이명, 청각 왜곡, 청지각 문제, 전화영어 공부에서 소리가 다르게 이상하게 들림. 베라르AIT 후 변화. 수철이는 중이염이 상당히 진행된 만성 중이염으로 대학병원에서 청각장애 판정을 받은 상태였다. 좌우 청각 불균형이 심했으며 좌우 모두 주파수 간의 청력 차이가 심했고 기복이 심했다. 특히 왼쪽은 주파수 간의 청력 편차도 크고 일부 주파수에서는 농에 근접할 정도로 청력 손실이 심했다. 치료 후 좌우 전반적으로 청력이 개선되었고 최고 삼십오 데시벨까지의 청력 개선이 나타났다. 오른쪽은 완전히 정상화되었고 왼쪽 청각도 일부 주파수를 제외하고는 상당한 개선이 나타났다. 왼쪽 청각은 만성중이염이 내이까지 파급된 것으로 추정됨. 치료 마지막 날 제가 보기에는 아직 큰 차이를 못 느끼는데 오늘 치료실 그룹 수업에서 규칙을 너무 잘 지켰다고 하네요. 사례 삼. 한송이, 칠 세 여아, 최고 육십오 데시벨까지 극적 청력 개선, 표현력, 어휘력 증가, 청지각 문제 개선. 특성, 난청, 경계선 지능, 상황 이해력 부족, 또래보다 언어 세련도 부진, 대화 가능하나 질문에 동문서답. 베라르AIT 후 변화. 아래 청각 검사지와 같이 송이는 좌우 심한 난청, 청지각 문제가 있는 비정상적인 청각이었다. 일부 주파수에서는 농의 수준에 근접할 정도의 청력 손상이 있었다. 치료 후 좌우 청력이 전반적으로 크게 개선되어서 최고 육십오 데시벨까지의 극적인 청력 개선이 나타나서 거의 정상 범주의 청각 상태로 전환되었다. 청각이 개선되면서 청지각 문제도 극적으로 개선되었고 평소 안 쓰던 말도 하게 되고 기분이 좋고 밝게 친구들에게 상호작용을 시도하였다. 향후 전반적으로 더 빠른 많은 발전이 기대된다. 치료 육 일째 산만하고 기분이 업된 상태입니다. 치료 완료 일 일 후 평소에 안 쓰던 말도 하고 친구에게 말을 붙이고 상호작용을 시도합니다. 사례 사. 김현수, 오 세 남아, 최고 오십 데시벨 청력 개선, 발음 개선. 특성, 난청, 경계선 지능, 중이염 자주, 불안, 공포 수준 높음, 발음 문제. 베라르AIT 후 변화. 현수는 감기가 올 때 중이염이 자주 와서 항생제를 자주 복용하였고 좌우 모두 난청이 심했고 일부 주파수에서는 농에 근접할 정도로 청력 손상이 심각했다. 베라르AIT 후에는 좌우 모두 난청이 크게 개선되어서 최고 오십 데시벨까지의 큰 청력 개선이 나타났다. 일 차 이 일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일 차 사 일째 평소보다 산만합니다. 일 차 후 삼 개월 치료 후에 발음이 많이 개선되었고 소리 공포가 감소되었습니다. 산만해지기도 했으나 다시 완화되었습니다. 사례 오. 임승범, 초등 이 남아, 최고 사십오 데시벨 청력 개선, 언어 세련도 개선. 특성, 경계선 지능, 언어 지체, 주고받기식 대화 수준 부족, 학습 부진, 기억력 부진. 베라르AIT 후 변화. 치료 전 승범이의 청각은 심한 청각 왜곡뿐만 아니라 보청기를 착용해야 할 정도로 심한 청력 저하가 있었다. 치료 기간 동안 다른 치료는 모두 중단하고 베라르에이아이티에만 전념하였다. 치료 중에도 언어 세련도 증가 현상이 다양하게 나타났고 치료 후 청각검사에서 청력이 극적인 개선이 나타났다.
일 차 이 일째, 어제 치료 끝나고 집에 가면서 자기가 마술사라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였는데 평소 그렇게 말을 못했거든요. 오늘 또 색칠하던 중에 여기서 다 못하면 담아야 되라고 하는 말, 평소에는 못하는 말이었습니다. 이거 한다고 갑자기 달라지는 것이 이상해요. 너무 기대를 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인지. 일 차 사 일째, 아직 기적적인 변화는 모르겠으나 학습시켜보면 좀 더 문제를 잘 푸는 듯해요. 덜 틀리고 평소에 없었던 몇 가지 개념도 보이고요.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어요. 느껴요. 아주 크지는 않지만. 일 차 육 일째, 조용히 잘하면 천 원 주기로 했는데 전에 같으면 잊어버리는데 오늘은 기억해서 말하고 받아갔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진 것인지 표현력이 좋아진 것인지. 일 차 구 일째, 베라르 중반 이후부터 목소리가 확실히 커졌어요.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 기억력도 좋아졌고 있었던 일을 물어보면 아예 시도도 못했는데 제법 기억해서 대답을 해요. 일 차 청각검사일, 어제 컴퓨터를 보고 아빠 이게 호환이 돼요 라고 말해서 아빠가 놀라고 충격을 받았대요. 일 차 후 약 이 개월 반 후 생각하는 것에서 연산에서 훨씬 좋아졌습니다. 사례 육. 한성진, 중일, 남, 최고 오십오 데시벨까지 큰 폭 청력 개선, 하나님의 인도로. 특성, 뇌병변, 지적장애 일 급 청각장애, 청각 왜곡, 물리치료, 언어치료, 수중운동, 읽고 이해 가능, 올림수 없는 연사 가능, 왜 어떻게 등의 언어 논리성 부족, 언어 이해력 부족, 청지각 문제, 청각정보 처리 지체, 베라르AIT 변화. 성진이는 어머니께서 교회에서 기도하는 중에 베라르라는 말이 떠올라 지나가서 하나님의 인도로 나에게 치료받게 되었다. 신체적인 불편함과 동시에 언어 인지학습 등 전반적인 발달 지체가 있었다. 뇌병변과 지적장애를 겸하고 있는 것은 어머니께서도 알고 계셨지만 청력 문제까지 심하다는 사실은 나에게 청각검사를 받은 후에야 알게 되었다. 청력학 검사에서 성진이는 주파수별 다소의 차이는 있으나 좌우 모두 전반적으로 청력 손상이 심각하여 중증의 청각장애에 해당되었다. 일부 주파수에서는 농의 수준에 근접하였고 특히 왼쪽의 청력 손상은 더욱 심각했다. 정상 범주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이런 청각은 필연적으로 언어, 인지, 학습 등 생활 전반에 매우 불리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치료 후 좌우 청력이 전반적으로 크게 되어서 크게 개선되어서 최고 오십오 데시벨까지 극적인 청력 개선이 나타났다. 치료 마지막 날 사실 교회에서 기도 중에 베라르라는 말이 떠올라 지나가서 인터넷 검색을 하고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